이젠 없어서는 안 될 실과 바늘 같은 존재인 블루투스 무선 이어폰은 음악, 동영상, 게임 등 다양한 콘텐츠를 즐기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생활 필수품이 되었는데요. 이처럼 사용 빈도가 높아지면서 좀 더 간편하고 편리하게 사용하고자 하는 사용자의 니즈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앵커가 선보인 사운드코어 Frames 역시 그런 제품 중 하나입니다. 마치 양쪽에 스피커를 장착한 형태처럼 보이는데요. 안경다리 양쪽에 배치된 듀얼 스피커가 오픈형 무선 이어폰의 역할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로 인해 외부로 소리가 흘러나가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운드코어 Frames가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부분은 바로 분리가 가능한 프레임 디자인을 적용했다는 점인데요. 안경의 다리와 테를 각각 분리할 수 있으며 원하는 테로 교체가 가능합니다. 사운드코어 Frames는 약 오 점 오 시간의 재생시간을 제공하며 듀얼 마이크가 있어 전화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방수 기능과 렌즈 교체 기능까지 갖추어 더욱 신선한 충격을 가져다줄 예정입니다. 가격은 한화로 약 이십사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테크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